다양한 필름 카메라로 그날의 기록을 남기는 아날로그 일기장 다섯 번째 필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구르카 팬츠 한껏 올려입고 인사드리는 구르카 홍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바지를 한껏 올려 입진 않았지만 머리를 한껏 넘겨본 이허원입니다.
오늘 이렇게 멋지게 차려입은 호원님과 함께하니 특히 XOXOCREATION의 대표 귀요미를 맡고 있는데 너무 기분도 좋고 든든합니다.
네, 저도 아주 기대가 되는데요. 저는 구르카홍과 비슷하게 인상은 좀 강렬하지만 그보다 좀 더 자유분방한 감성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함께하게 됨으로써 영상이 좀 더 풍부해지고 재밌게 다가갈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의 카메라는 보이그랜더 회사의 자동 카메라 비토렛 105 제품입니다. 보이그랜더라는 브랜드는 오스트리아 비엔나 지역에서 시작해서 오페라 쌍안경으로 유명했던 브랜드예요. 독점적으로 만들기도 했었는데 조금 더 발전해서 카메라까지 만들게 되었습니다. 겉 외형은 앞전에 썼던 카메라들과는 달리 클래식함보다는 좀 더 현대적인 느낌이 강해요. 저는 보통 1920년대, 30년대 패션을 지향하는 편인데 그래서 그런지 저랑은 좀 안 어울렸던 것 같아요. 호원님은 어떠셨나요?
제가 생각해도 저희가 평소에 보여드렸던 앨리카메라나 구르카홍의 어떤 스타일과는 약간 맞지 않는 부분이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저희가 이번에 목표로 했던 어떤 스타일과 또 저의 느낌과는 나름 괜찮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셔터를 누를 때 미세한 바디의 떨림이 제 몸에 전달이 되는데 제 심장이 울리는 줄 알았습니다. 이번 출사 장소는 을지로였습니다. 옛날이었다면 그냥 오래된 건물 많은 오래된 동네 정도로 생각했을 텐데 이번에 갔을 때 너무 힙했어요. 혹시 어떠셨나요?
네, 사실 을지로는 수년 전부터 굉장히 힙스터들의 성지처럼 변해왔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굉장히 낡은 동네이면서 또 현대적인 세련된 느낌이 많이 가미가 되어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저희가 이번 촬영으로 보여드리려고 했던 어떤 그런 것들이 동시에 공존하는 감성을 내기에는 가장 적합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굉장히 지금 잘 얘기해 주셨는데, 그래서 그런지 그날 의상도 되게 잘 어울렸어요. 혹시 그날 의상의 컨셉이 따로 있었나요?
기본적으로 스트리트의 무드를 가져가면서 그 어떤 힙한 지역에 대한 감성을 같이 녹여내면서 또 조금은 클래식하고 빈티지한 느낌을 낼 수 있는 소재나 색감 등을 이용해서 코디를 해봤던 것 같아요.
오늘도 역시나 제 사진을 가지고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다만 오늘은 호원님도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모델이 선정한 베스트 컷 한 컷도 같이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사진은 바로 이 사진입니다. 사진을 보면 가장 먼저 보이는 게 타투와 그리고 마른 나뭇가지예요. 사진을 이렇게 찍었던 이유는 제가 평소에 호원님을 되게 깡패 같다 이렇게 많이 표현을 하고는 하는데 그날따라 더 악마 같았어요. 그래서 호원님이 저 나뭇가지를 만져서 이렇게 나뭇가지가 다 말라 비틀어지지 않았나 라는 생각에 찍어봤습니다. 근데 사실 이분이 생긴 건 이렇게 생기셨어도 대단한 사랑꾼입니다. 그건 제가 보증할 수 있어요.
네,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면 안 되겠죠?
그쵸?
네, 그쵸. 늘 마음이 중요합니다.
네, 그러면 다음은 모델이 선정한 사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걸 뽑아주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구르카홍이 늘 저를 이렇게 약간 깡패나 악마처럼 조금은 악독한 캐릭터로 만들려고 많이 애를 쓰는 편이에요. 이것도 아마 제가 지금 뽑은 이 사진과 상통하는 부분이 있지 않나 싶은데, 본 사진 같은 경우에는 청계천 자락에 흔하게 있는 그 산책로의 난간을 마치 철창처럼 이용해서 제가 그 안에 갇혀있는 듯한 느낌을 내려고 찍은 사진이에요. 사실 저는 늘 좀 세련되고 착한 사람의 이미지를 가져가고 싶은데, 어떻게 보면 구르카홍이 저를 진짜 악마로 만들고 싶어하는 노력이 보이는 것 같기도 하네요.
역시 우리 모델이 또 보는 눈이 있습니다. 제 사진을 또 훌륭하게 골라주셨는데 딱 정확히 그런 의도였어요. 난간을 찍었는데 그 난간을 위에를 딱 자름으로써 감옥에 이제 악마를 가둔 거죠. 이제 아까 잘못을 저지른 그 악마를 제가 잡아다가 넣었습니다. 그리고 플래시를 터트림으로써 밝은 상황에서도 플래시를 터트려서 사진을 찍게 되면 입체감이 사라지면서 뒤에 있는 물체보다는 딱 앞에 있는 것만 좀 평면적으로 부각이 되기 때문에 사진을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오늘 사용한 카메라는 흐린 날 사용해서 조금 아쉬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보잉그래더 제품을 맑은 날에도 사용을 해봤었는데 맑은 날 결과물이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흐린 날 사용하다 보니 플래시를 터트려 하는 상황도 많았고, 플래시를 터트리지 않았을 때는 흔들림에 제가 부주의한 것도 있었지만 흔들린 사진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아쉬움의 연속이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좀 아쉬운 촬영이었네요.
그쵸. 사실 제가 못 찍었다는 걸 카메라 탓을 좀 돌려보고 싶었어요.
장인은 장비 탓을 하지 않는다고는 하지만 또 안 좋은 장비를 쓰는 장인은 없죠. 네, 저는 이해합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laughs> 아주 좋습니다. 네, 저는 장인은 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좋죠.
그렇다고 해서 너무 아쉬웠던 점만 있었던 건 아니에요. 흐린 날에도 핸드폰 카메라로 이렇게 찍었으면 절대 호원님을 악마로 표현할 수 없었을 거예요. 그게 필름의 감성이라는 것 같은데, 이 필름은 우리가 과학기술이 완전히 발달되기 전에 지금은 사진을 실제처럼 진짜처럼 찍는 게 더 발달이 돼 있다면, 그때 당시에는 아름답게 표현하는 거, 그래서 필름의 감성이라는 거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맑은 날에도 꼭 사용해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제가 좀 덜 악마가 되겠죠? 맑은 날에는?
사람은 변하지 않습니다. 네. <laughs> 네. 근데 사실 여러분, 제가 계속 이렇게 악마라고 포장을 하고 사람 되게 깡패 같다 말을 하는데 겉모습만 그래요. 겉모습만. 이 사람이 이제 도끼를 들고 있다고 생각해봐요. 좀 무서울 수 있어요. 근데 실제로는 굉장한 사랑꾼이고, 저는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소름이 끼칠 정도예요. 굉장하신 분이에요.
그럼 사이코 아닌가요?
<laughs> 지금 우리 카메라 너머의 감독님께서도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그럼 사이코패스 아닌가요?
이거는. 네.
네. 저는 오늘 첫 등장부터 계속 시작부터 악마, 깡패, 온갖 수식어들이 굉장히 부정적인 수식어들이 붙었다가 막판에만 이렇게 사랑꾼 정도로 해결이 되는 것 같은데, 보시는 분들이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과연 이 상황에서 누가 진짜 악마고, 과연 저만 깡패같이 생겼는가. 이걸 보시는 분들이 충분히 판단을 하실 거라고 저는 믿고 있고요. 저도 어떻게 보면 이렇게 첫 촬영으로서 저희가 기존에 가져왔던 구르카메라의 형식을 조금은 뒤바꾸는 시도를 해보고 싶었어요. 물론 처음이라 쉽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조금 미흡한 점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그러면 고정 멘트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찍은 결과물은 제 결과물일 뿐 여러분의 결과물은 아니에요. 지금 제가 있는 이곳 앨리카메라에 오셔서 카메라 15가지 종류 중에 하나 고르는 one day class를 통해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결과물을 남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구와 함께 하나요?
악마랑 함께 하면 아주
<laughs> 그게 아니라 구름 카메라와 함께. 네, <laughs> 악마는 안 돼요. <laughs> 네, 구름 카메라와 함께 여러분도 여러분의 결과물을 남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악마가 출연한 김에 부탁 하나 드리는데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안 하시면 악마가 찾아갈 겁니다.
제가 어떻게?
지금까지 앨리카메라에서
네. 뭐 어떻게? <laughs>
<laughs> 지금까지 앨리카메라에서.
XOXOCREATION과 함께했습니다.